안녕하세요. 꽃꽂은 남자 이태원 꽃도령 최한울입니다. 꽃꽂은 사람이라고 해서 미친 사람 아니고요. 꽃은 신의 창조물 가운데 최고로 예쁘고 아름다운 거잖아요. 동양이든 서양이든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아름다운 것은 꽃에 비유를 하잖아요. 저도 예쁘지 않나요?
별빛이 내린다.
처음에 신내림을 받았을 때는 저도 이뻤답니다. 꽃은 아름다운 색과 그 자태, 그리고 그윽한 향기로 인간들의 마음을 즐겁게 해줄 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삶에 깊은 정취를 느끼게 해줍니다. 또한 요람에서 무덤에 이르기까지 사람들이 치르는 모든 경조사에 큰 상징물이 되기도 합니다. 꽃이 가지는 가장 큰 상징적인 의미는 아름다움이지만 아름다움 속에 사람들 간의 사랑, 축복, 예의, 조의를 표현하기도 합니다. 인간 사회에서의 꽃은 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의미를 담고 있지만 무속에서의 꽃은 조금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무속에서의 꽃은 신령님의 강림 도구로 사용되기도 하며 신령님과 제자의 소통 도구인 신대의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저는 신령님과 인간 사이에서 피어난 꽃으로서 신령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꽃이라 하여 이태원 꽃도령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를 올리게 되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요. 저는 예전 어렸을 때 방송활동을 했었는데요. 그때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셔서 좋은 말씀들도 많이 해주셨지만 반대로 안 좋은 이야기도 많이 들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렸을 때라 그 모든 말들이 다 상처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저한테 무속에 대해서 영상을 올려달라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는데 그런 부분들이 꺼려지더라고요. 하지만 이제는 그런 부분들이 다 제 관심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요즘 제가 유튜브 영상을 많이 보게 되는데요. 보다 보니 잘못된 정보들을 전달해 주신 분들도 많고 무속에 대해서 궁금한 부분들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태원 꽃도령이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저도 공부하는 입장이라 부족한 부분들도 많고 모르는 부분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런 부분들은 제가 직접 찾아다니면서 조금은 더 이로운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노력할 겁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응원 부탁드리고요. 혹시나 무속에 대해서 궁금한 부분들이나 물어보고 싶은 부분들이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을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추천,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 편은 꽃도령이 어떻게 무속인이 되었는지 그 부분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다음 편도 기대해 주시고요. 감사합니다.